네, 우리 신체 중에서 가장 모공이 넓은 곳이 어딘지 아세요? 바로 이 두피입니다. 우리가 샴푸를 할 때 이 두피를 통해서 그 샴푸 아닌 파라벤 성분이 우리 몸 전체로 흘러내리면서 겨드랑이와 또 가슴 그리고 자궁까지 모두 흡수가 된다고. 특히나 조심해야 될 분들이 있다면 바로 임산부들입니다.
고 해요.
어, 임산부들이 이렇게, 어, 파라벤에 노출이 되면은 뱃속에 있는 태아에게 백 퍼센트 전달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유방암 걸리신 분들의 세포를, 어, 검사해 보니까 거기에 파라벤 성분이 구십구 퍼센트가 검출된 그런 전 세계에서 정말 파라벤이 하나도 들어있지 않은 제품들은 전 세계에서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영 점 팔이라고 했잖아요.
때문에 어, 기사도 있 한국이 해요.
영 점 팔 퍼센트까지 들어가 있으면 그거는 파라벤 프리라고 아니면 무파라벤이라고 그렇게, 어, 쓰여져서 제품이 판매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실 무파라벤은 아닌 거죠. 안녕하세요. 아티조아티비의 다이앤입니다. 어, 여러분 혹시 파라벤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많은 사람들이 파라벤이 무엇인지 정확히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파라벤은 화장품에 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박테리아의 번식을 방지하는 보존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파라벤입니다. 네, 이 파라벤은 우리 주위에 여러 군데에서 볼 수 있는데요. 네, 우리가 매일 써야 되는 제품, 어, 평생 사용해야 되는 그 제품 안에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욕실이나, 어, 세면대에서 볼 수 있는, 어, 치약이라든지 그리고 바디 클렌저, 샴푸, 린스, 그리고 색조 화장품 등등에 이 파라벤이 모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게 여러 가지 제품에 사용되는 이유는요, 인체에 해를 주지 않는 만큼의 농도에서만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면 파라벤의 문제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우리가 파라벤 성분이 들어간 샤워 제품으로 머리를 감고 그리고 린스를 하고 난 뒤에, 어, 그런 파라벤 성분이 일단 우리 몸속에 흡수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우리 몸은 그 파라벤 성분을 여성 호르몬으로 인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어, 문제가 일단 남자들 같은 경우는, 어, 정자의 수가 점점 감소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여자들 경우에는 유방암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파라벤 성분은요, 피부 노화를 촉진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알레르기성 피부염을 자극, 어, 유발시킨다고 합니다. 네, 파라벤 성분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 중에서는, 어, 물티슈에도, 어, 꽤 많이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특히 어린아이들 중에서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런 물티슈로 인한 사용으로 인해서 어릴 때부터 계속, 어, 파라벤에 대해서 노출이 될 경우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커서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고요. 자궁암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성조숙증이라고 해서 어, 가슴이 빨리 나온다거나 또 생리를 일찍 시작한다거나, 어, 예전에는 그게 영양이 좋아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영양 때문이 아니라 바로 이 파라벤 성분이라는 것을, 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엄마들이 아이를 낳고 난 뒤에 모유 수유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어, 모유 수유를 하고 나면, 어, 나중에 유방암에 걸리지 않을 확률이 높아진다고 해서, 어, 많은 분들이 그렇게 모유수유를 하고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방암에 걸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음, 실제로 유방암 걸리신 분들의 세포를, 어, 검사해 보니까 거기에 파라벤 성분이 구십구 퍼센트가 검출된 그런 기사도 있습니다. 우리 신체 중에서 가장 모공이 넓은 곳이 어딘지 아세요? 바로 이 두피입니다. 우리가 샴푸를 할 때 이 두피를 통해서 그 샴푸 아닌 파라벤 성분이 우리 몸 전체로 흘러내리면서 겨드랑이와 또 가슴 그리고 자궁까지 모두 흡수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방암 그리고 자궁암에 걸리신 분들의 자궁을 적출해 봤을 때 거기서 샴푸 냄새가 가장, 가장 많이 난다고 합니다. 어, 이 파라벤 성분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특히 여자분들은요. 네, 그래서, 어, 사실 각 나라마다 이 파라벤을 사용하는 그 규정 한도치가 법적으로, 어, 나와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영 점 팔 퍼센트라고 하고요. 미국에는 기준치가 없대요. 그 유럽 같은 경우는 똑같이 영 점 팔이고요. 일본은 일 퍼센트로 조금 높습니다. 그리고 중국도 영 점 팔, 그리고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인데 베트남 같은 경우는 아예 파라벤 성분을 허용하지 않는다고 해요. 네. 그래서 왜 가끔 제품들 보면 무파라벤 혹은 파라벤 프리라고 나와 있는 그런 제품들이 있죠. 아예 파라벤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이 한국이 영 점 팔이라고 했잖아요. 영 점 팔 퍼센트까지 들어가 있으면 그거는 파라벤 프리라고 아니면 무파라벤이라고 그렇게, 어, 쓰여져서 제품이 판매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실 무파라벤은 아닌 거죠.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어, 제품을 하나만 사용하는 게 아니거든요. 여자들 같은 경우는 또 쓰는 화장품 가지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 화장품 안에 파라벤 성분이 전부 다 들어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전부 다 각각 영 점 팔 퍼센트가 들어있다고 생각해 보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매일 쓰는 샴푸, 린스, 치약, 그리고 뭐 바디워시, 바디로션, 그리고 마스카라, 뭐 비비크림, 뭐 로션, 나이트크림, 세럼, 그 모든 성분에 영 점 팔 퍼센트가 들어있다고 생각해 봤을 때 대충 삼십 가지라고 했을 때 곱하기 삼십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 결코 적은 수치가 아니죠. 그리고 우리가 그거를, 어, 하루만 쓸 게 아니잖아요. 평생 사용하는 거예요. 이 파라벤은 정말 문제가 아닐 수 없는데요. 솔직히 모든 제품들 중에서 이 파라벤이 안 들어간 제품을 찾기란 정말 솔직히 너무나 어려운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을 대충 정리를 해드리자면, 어, 일단 집에 있는 제품들 중에서 뒤에 보면 성분 표시가 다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어렵죠. 어, 저는 그거를 일일이 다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고요. 끝에 글씨가 파라벤이라고 써있는 글씨가 많으면 그 제품은 파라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어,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음, 과감히 버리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파라벤 프리라고 써있는 제품들 있잖아요. 그것이 아까 백 퍼센트 파라벤이 없는 제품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전 세계에서 정말 파라벤이 하나도 들어있지 않은 제품들은 전 세계에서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 오 퍼센트가 되는 제품을, 어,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인증 마크가 있거든요. 그 마크를, 어, 제가 지금 그림을 띄울 건데 그 마크가 있는 제품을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인체에 해가 되지 않을 만큼의 들어가 있는 이 파라벤 성분이라도 우리가 매일매일 쓰면서 또 그 가지수가 늘어가면서 그 수치가 늘어가는 게 문제가 되는 건데요. 어, 사실 이런 파라벤 성분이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갑자기 어떻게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 갑자기 무슨 피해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와닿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지만 이런 파라벤 성분 같은 경우는 음, 우리 몸에 계속 축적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게 사실 제일 무서운 거예요. 어릴 때부터 우리가 나중에 지금 백 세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때까지 이 축적된다는 거죠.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사실 우리가 먹는 거는 우리가 뭐 상한 거를 먹었다 그러면 사실 뭐 토하거나 화장실 몇 번 가면 끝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십 퍼센트가 몸 안에 남고 구십 퍼센트가 밖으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우리 피부로 흡수되는 거, 제가 말씀드린 그런 모든 제품들, 샴푸나 린스, 그런 모든 퍼스널 케어, 이런 제품들은 우리 몸속에 그대로 흡수가 되고 빠져나가지 않는다는 게 그게 가장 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빠져나가지 않고 우리 몸의 장기에 계속 축적이 돼서 그런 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무서운 거니까요.
어, 혹시라도 모르셨으면 지금부터라도, 어, 집에 있는 제품을 한번 검토를 해 보시고요. 어, 또 나를 위해서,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어, 가장 중요한 이 퍼스널 케어를 바꿔보시는 게 어떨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특히나 조심해야 될 분들이 있다면 바로 임산부들입니다. 어, 임산부들이 이렇게, 어, 파라벤에 노출이 되면은 뱃속에 있는 태아에게 백 퍼센트 전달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뱃속에서부터 파라벤을 받고 태어날 수밖에 없는 정말 위험한 상황이 되는 거니까요. 특히 임산부들 특히나 조심하셔야 되겠죠. 어, 어저께 제가 실방을 했는데, 어, 밤 늦게 했어요. 밤 늦게 했더니, 음, 일반인 분들이 많이 들어오셨어요. 근데 그분들 중에서 한 네 명 정도가 다 임산부들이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제 방이 임산부 상담방처럼 되어버렸어요. <laughs> 제가 지금 생각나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런 임산부들에게 특히나, 어, 이런 목욕 제품 같은 거, 파라벤이 들어가는 제품들을, 어, 멀리 하셔야 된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고, 어, 오늘, 어, 제가 준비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어, 더 좋은 영상으로, 어, 만나 뵐게요. 네. 혹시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 안녕.